우리 김홍수 회장님께서 감사패 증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 대표 우리 한기형 목사님과 우리 전 이사장님 박형만 장로님에게 우리 감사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감사패 씨비에스 티비 기독교방송 대표 한기형 귀하께서는 지난 사 년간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 방송사역의 최전선에서 진리와 소명의 메시지를 세상에 전, 전하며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 영향력을 끼쳤기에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우리 미디어그룹 대표 김홍수. 감사패 씨비에스, 씨비에스 티비 후원 이사장 박형만 귀하께서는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 후원 이사장으로 섬기시며 사랑과 헌신으로 방송의 사역을 든든히 세워주셨습니다. 이에 깊은 감사와 존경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우리 미디어그룹 대표 김홍수. 잠깐 한기형 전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한기형 전 대표님은 연세대학교를 졸업하고 공군 장교로 삼 년간 공부를 마치고, 어, 명지고등학교에서 이 년간 교단에 잡으신 후 미국에 오셨습니다. 어, 미 육군에서 육 년간 복무를 마치고 신학을 하신 후에 나성 동산교회에서 시무하셨습니다. 저와는 미주 성시화 운동과 교회 협의를 통하여 통한 인연으로 미주 씨비에스 티비를 사 년 육 개월간 어, 정말로 잘 이끌어 주셨습니다. 어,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박형만 후원회장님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서독 광부의 대명사로 알려졌습니다. 아, 고향의 공주와 시니어 센터에 공주, 고향 공주와 시니어 센터 등의 많은 기부를 통해 기부왕으로도 잘 알려졌습니다. 이에 퇴임하신 두 분을 위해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진심으로 박수를 같이 보냅시다.
아울러 신임 이종용 대표님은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천구백칠십 년도쯤에 한국의 최고 가수로 활동하시다가 신학 공부를 위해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미국에 오셨습니다. 신학 공부를 마치고 텍사스 샌안토니아에서 한인 남부 장로교를 개척하시고 이후에는 코너스톤 교회를 개척해서 삼십삼 년 동안 아, 섬기셨습니다. 지난해 시월에 사십 년의 목회를 은퇴하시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미주 씨비에스 티비 기독교 방송 대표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어, 차츰 말씀드리겠습니다. 민킴 후원회장님은 한인은행 최초의 여성 행장이십니다. 네, 제가 그 민킴 행장님, 전임 행장을 볼 때마다 저분이 여성 행장을 잘 하셨기 때문에 그 이후에 여성 행장님들이 세 분인가 네 분이 탄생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풍전등화의 퍼스트 스탠다드 은행을 받아 오픈뱅크로 이름을 바꾸시고 나스닥 상장을, 어, 상장을 시키, 나스닥 상-, 상장을 시키시고 은행 수입의 십 퍼센트를 오픈 청지기 재단을 통해서 한인사회에 기부하는 등 이 모든 것이 주역이 저 민킴 행장이십니다. 제가 이종용 대표님과 민킴 후원회장님을 모시기 위해 아, 정말 삼고초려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이 없었다면 저희 정-, 정성도 무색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두 분께 뜨거운 박수를 한번 다 같이 보내줍니다.
우리 새롭게 예, 이사장님으로 또 취임하신 우리 민킴 이사장님 나오셔서 취임사 하실 때 우리 박수로 먼저 환영하고 축복하겠습니다.
어쩌다 보니 저도 모르게 오늘 이 자리에 <laughs> 서게 됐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로 어, 부족하지만 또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으셔서 저를 또 이 자리에 세우신 줄로 믿고 감사하고 또 어, 우리 이종용 목사님과 함께 이 씨비에스 티비를 통해서 정말 우리 그, 어, 크리스찬들이나 또 믿지 않는 자들이 이 방송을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예수님을 알고 또 천국을 소망할 수 있는 그런, 아, 방송으로 키울 수 있도록 아, 뒤에서 우리 이종용 목사님 열심히 작은 힘이나마 아, 제가 보태고 또 열심히 기도하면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이제 이사장님으로 어, 취임하신 우리 민킴 대표님 아주 여러분들의 기도와 또 많은 또 후원에 참여 또 바라겠습니다. 우리 이제는 예, 우리 대표로 취임하시는 우리 이종영 목사님 나오셔서 취임사 하시겠습니다. 우리 나오실 때 또 환영과 축복과 박수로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민킴 이사장님이 아, 여기서 결단하고 약속을 하셨는데 아, 그렇게 하는 가운데 그냥 마음이 턱 놓이고 그리고 무거운 짐이 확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것은 하나님이 명령이다라고 아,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아, 그래서 어, 저는 결단하고 하나님이 허락하는 시간 최소한도 한 이 년 이상은 어, 열심히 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씨비에스가 한 파트너 어려움이 있는 것, 이것은 절대로 들어오지 않도록 막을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만 전하는, 하나님만 사랑하는, 하나님의 영광만 올려드리는 이런 방송이 되도록 우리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시에 한국에서 많은 프로그램을 백 퍼센트 다 우리가 사용할 수 있지만 여기는 이민 사회입니다. 미국은 미국의 문화가 있고 한국 문화하고 다릅니다. 같은 크리스찬이지만. 그래서 앞으로 이 이민 문화에 맞는 크리스찬의 삶, 그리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우리는 이 방송을 통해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같이 조금이나마 이룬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회장님에게 감사하고 특별히 사 년 육 개월 이상 수고하신 우리 한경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장로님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같은 충청도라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근데 어, 은퇴하셨다고 그래서 그만두시는 거 아닙니다. 그죠? 전임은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우리가 한경 목사님도 우리 이사장님도 우리 함께 이 기독교 티비 방송을 아름답게 이뤄가는데 동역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곳에 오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여러분들을 정말로 사랑합니다.
강태광 목사의 대표 기도로 시작되었습니다. 이어 고태영 목사의 축사가 있었습니다. 고승희 목사의 새 일을 행하시리라는 제목의 은혜로운 설교 말씀이 있었습니다. 송정명 목사의 축도로 모든 공식 순서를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씨비에스 티비는 이번 취임식을 통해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새 일을 바라보며 복음 전파의 사명을 따라 앞으로의 사역을 이어갈 것을 다짐했습니다.